정답 들어주세요.
시청자들을 웃고 울리는 다양한 TV 프로그램들, 최근에는 격식을 파괴하고 보다 신선한 소재를 다루는 케이블 방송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지난해 우리를 즐겁게 해준 스타들을 위해 잔치가 열렸습니다. 3월에 만나보는 레드카펫 2015 케이블 TV 방송 대상입니다. 멋진 배우들부터 인기 절정의 아이돌까지 총집합한 뜨거운 현장, 연예스테이션이 다녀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화려한 축제 현장, 이른 시간부터 팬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가장 먼저 팬들의 환호를 받은 주인공은 모델 출신 배우 홍종현, 모델답게 멋지네요. 그 다음은 충무로의 기대주, 최근 많은 영화에 출연하고 있는 강하늘인데요. 이렇게 보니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장들의 임시완의 등장, 작년에 드라마를 통해 엄청난 사랑을 받았죠. 그래서인지 미소가 더욱 멋져 보이는데요. 연이은 미남 배우들의 등장으로 다음 주자는 누구일까? 팬들도 취재진도 모두 기대에 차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개그맨 플러스 아나운서 MC로 활약하고 있는 전현무였습니다. 역시 개나운서답게 분위기를 달군 전현무, 역시는 역시입니다. 그리고 레드카펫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있다면 바로 스타들의 패션이겠죠. 우리의 눈을 사로잡은 스타의 패션 잠시 볼까요? 첫 번째 주인공은 카라의 한승연, 파격적인 등 노출로 섹시한 면모를 과시했는데요. 예쁘네요. 이번에는 여신처럼 변신한 티아라 지연입니다. 하얀 드레스 차림을 보니 언뜻 웨딩드레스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이날 시상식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패션이죠. 걸스데이 유라의 드레스, 위아래로 파격적인 노출을 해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는데요. 같은 여자가 봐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타들의 의상을 살펴봤다면 본격적으로 시상식을 봐야겠죠. 먼저 여자 솔로 가수들의 수상입니다.
이번 시상 분야는 인기 가수 부문입니다. 아이비, 홍진영, 에일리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좋은 노래, 좋은 모습으로 항상 보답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겠고요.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팔로우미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 받아서 신난 홍진영의 흥겨운 축하 공연, 노래만 들어도 제가 다 충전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어진 에일리의 축하 공연, 상 받을 만한 노래 실력이죠?